안녕하세요, 임박수입니다. 아, 이번에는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 돼지띠 얘기를 한번 월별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이제 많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일월생하고 시월생 먼저 얘기할게요. 일월생하고 시월생은 이제 같은 형국으로 돌아갈 거니까. 일월하고 시월생들은 올해는 이제 중수사주로 변하는데, 중수사주가 일어나면 대부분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좋은 일이 생기고 나면 다음에 나쁜 일이 곧바로 떨어지고, 또 나쁜 일이 생기고 나면 다시 또 좋은 일이 벌어질 형국이 많은데, 대부분 좋은 일이 생기면 나쁜 일이 생기는 거는 거의 맞아 떨어지는데, 나쁜 일이 생기고 나서 좋은 일이 생길 일은 약간 좀 드물 거예요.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 것은 일월하고 시월생들은 올해 이제 이 사람들 예를 비유를 하자면 이제 초라고 생각하고 횃불이라고 생각하면 좋은데, 이 물기가 자꾸 차고 습한 기운이 올라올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초가 점점점 밝기가 약해지고 횃불은 점점점 꺼지는 기운으로 이렇게 변할 거예요. 그래서 이런 상황이 안 만들어지려면, 나쁜 일이 안 일어나게 해주려면 일월하고 시월생들은 음, 방에다 향초라도 이렇게 켜서 이 불기운을 약간씩 만들어주면 훨씬 좋고요. 대낮에는, 낮에는 이 커튼을 씌워, 커튼이 이렇게 쳐져 있으면 커튼을 이렇게 씌워갖고 집안에 햇빛이 좀 많이 들어오도록, 양기가 좀 많이 일어날 수 있도록 이렇게 하시면 좋고, 올해는 이 몸이 좀 많이 좀 차가워질 일이 많을 거예요. 그러니까 간단한 운동을 해서 몸에 열기가 생기도록 자꾸 이런 식으로 만들면은 신축년에 좀 편안하게 넘어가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런 식으로만 행한다면 좀 쉽게 쉽게 풀어갈 수 있을 거예요. 음, 그리고 다음에 이월하고 십일월생을 얘기할게요. 이분들은 좋다. 왜?
십중팔구 좋은 날이 있을 것이다. 예를 들어서 여러 가지 일이 벌어진다면 열 가지 중에 여덟 가지는 좋은 일이 생길 거예요. 두 가지는 불편한 일이 생길 거고. 그러면 열 가지 중에 여덟 가지가 좋다고 하면은 그냥 좋은 쪽으로 생각하고 그냥 밀고 가시면 될 거예요. 그래서 평상시에 마음먹었던 일들, 계획했던 일들, 이런 거 부지런히 그냥 노력만 하시면 좀 편안하실 겁니다. 어, 다음에는 삼월하고 십이월생을 얘기를 할게요. 좋지 않습니다. 왜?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귀신 얘기하는 거를 이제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 이 죽은 망자들이, 귀신들이 자꾸 이게 왕래를 할 거예요. 자꾸 나에게 왕래를 하다 보니 불편한 일들이 못 내려지고 자꾸 억울한 일이 생길 거고 화난 일이 자꾸 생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왜? 죽은 망자들은 어차피 한이 맺히고 원이 맺히는 건 당연하니까 그런 기운들이 이제 일어난다는 거죠. 그로 인해서 다툼이 많고 누가 자꾸 시비를 붙으려고 할 거고, 그럼, 그럼으로 인해서 좀 이제 구설이 돌 거예요. 구설이 들다 보면은 관재가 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삼월하고 십이월생들은 만약에 이제 관재가 껴서 소송이 걸린다면 거의 질 거예요. 질 거니까 애초에 싸우지를 말고 소송 걸릴지를 하지를 말아야죠. 그래서 이런 일들이 생기지 않으려면은 죽은 망자들이, 귀신들이 왕래를 하는 그런 형국이기 때문에 제일 좋은 거는 첫 번째는 이제 상가집을 가지 않아야 되죠. 왜 그러면 상가집 가면 귀신들이 많다는 건 당연하니까요. 올해 신축년에는 상가집을 꼭 가지 말아야 되고요. 그리고 두 번째, 그 집에 보면은 돌아가신 이제 조부모님들, 뭐 고주, 뭐 증조부부터 해서 이제 사진들을 이렇게 놓잖아요. 죽은 분들, 이제 사랑했던 분들, 이런 분들 사진을 이제 보통 많이들 놓는데, 올해 딱 신축년만큼은 이 죽은 자들 사진이 눈에 보이면 안 돼요. 자기 눈에. 왜? 연관이 돼 있기 때문에, 그 기운이 돌고 있기 때문에 그 사진들이 비치면 자꾸 안 좋은 일이 번지기 때문에 웬만하면 감춰두세요. 그렇게 하시면은 신축년에 나쁜 일이 생기다가도 아마 쉽게 쉽게 풀어갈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사월생하고 팔월생을 얘기해 드릴게요. 돼지띠. 어, 올해는 그 연인들하고 부부관계 좀 이별수가 많이 비치거든요. 좀 싸워서 불쾌한 일로 이별할 수가 많이 비치니까 웬만하면 다투지 않는 게 좋고요. 만약에 그렇게 아무리 노력을 해도 헤어질 일이 생기면 그것이 만약에 원하지 않는다면 올해는 좀 방생 좀 많이 하세요. 방생이란 말 무슨 말인지 아시죠? 뭐 자라를 풀어주든지 물고기를 풀어주든지, 길거리 가다가 배고픈 고양이 강아지 바, 먹을 걸 줘도 그것도 방생이고요. 배고픈 사람 뭐 하나 사줘도 그것도 방생에 똑같은 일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런 일로 방생으로 많이 액땜을 막으세요. 그러면 헤어질 일이 좀 자꾸 좋게 변할 거니까. 그리고 사월생은 남쪽으로 가면 흉방, 나쁜 일이 많고요. 북쪽으로 가면 좋은 일이 생길 거예요. 참고하세요. 근데 팔월생은 북쪽으로 가면 흉방으로 가고 좋지 않은 길로 가고, 남쪽으로 가면 길방이니까 좋은 일이 많이 있을 겁니다. 혹여라도 그래도 사람인지라 일을 하다 보면 흉방으로 갈 일이 많이 있, 분명히 있겠죠. 혹여라도 흉방으로 갈 일이 생길 때는 웬만하면 주머니에다 소금이나 황토 같은 거 좀 이렇게 조금씩 이렇게 챙겨갖고 몸에 묻지 않게 챙겨갖고 가시면은 좀 흉한 일이 좀 안 생길 거예요. 그렇게 해서 하는 것도 비방의 하나거든요. 참고해 좀 아주 좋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오월생, 구월생 얘기를 할게요. 그 자꾸 누가 큰 돈을 벌 것처럼 누가 유혹해도 절대 투자하거나 동업하지 마세요. 이건 뺏어 먹으려고 하는 거거든요. 유혹하는 거거든요. 절대로 투자나 동업을 하지 마세요. 누가 뺏어 먹으려고 하는 거니까. 좋은 일로 막 대박 터질 것처럼 별의별 소리를 많이 할 거예요. 절대로 속지 마시고요. 그리고 올해 신축년에 오월, 구월생들은 누가 신발을 선물을 해준다고 하면 절대 그 신발은 받지 마세요. 왜 그러냐면 신발을 그 신발을 받, 신, 그 신발을 신으면 험한 곳으로 갈 일이 많거든요. 그 때문에 절대로 올해 오월생, 구월생은 신발 선물을 받으면 안 되고, 신발을 받더라도 그 신발 신고 다니시면 안 돼요. 배를 타면 배가 종이배로 변할 거니까 물에 빠지겠죠?
배 타고 여행 가는 일도 삼가 꼭 하시고요. 그래서 만약에 이런 일을 그래도 배를 타고 오래 잘 풀리려면 웬만하면 비방은 급수공덕, 멍두공덕으로 많이 떼, 액대 마세요. 누구한테 자꾸 먹이는 거. 그 먹는 공덕이 굉장히 고도, 좋거든요. 그것도 그런 식으로 흉한 걸 피하는 것도 아주 좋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유월생하고 칠월생이 있거든요. 음, 하는 일이 진전이 없을 거예요. 그래서 많이 답답하고 막막할 거예요. 그런데 희한하게 유월생하고 칠월생은 귀인을 무조건, 귀인이라는 건 나를 도와주는 사람이 생기는 것도 귀인이지만은 주변에 잘 나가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한테 무조건 똑같이 따라가세요. 하는 대로 잘 나가는 사람들한테 고개 숙이고 들어가서 그 밑으로 들어가서 따라가는 것도 정말 잘하는 거고, 그리고 똑같이 그 사람들이 하는 대로 흉내내는 것도 잘하는 거예요. 그게 영악한 거예요. 그런 식으로 가면 아주 좋을 겁니다. 머리 숙이세요. 똑똑한 사람들한테. 그리고 유월생, 칠월생들은 올해 운수가 귀인이 나타나야 되니까, 이 귀인이 나타나려면은 이제 정확한 이유는 내가 설명드리기 뭐하지만 직장이나 집에다 나무나 꽃을 많이 둬갖고 이 목기운이 많이 올라가야 돼요. 많이 목기운이 상승이 되면은 좀 희한하게 일이 풀린다는 소리를 들을 거예요. 어, 일이 왜 풀리지? 어, 진짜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나 하고 이렇게 될 겁니다. 참고들 많이 하셔, 많이 해서 좋은 일 많이 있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